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 오늘은 국내 스키장 소개입니다. 지난번 일본 스키장 권역별 소개한 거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는 댓글이 많이 있어서 힘이 났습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나라의 경우 각각의 스키장을 소개를 했지만 권역별 소개를 하진 않았더라고요. 제가 가끔 이제 댓글에 용평에 가려는데 어떻게 가야 되냐, 며칠 타는 게 좋으냐, 언제가 좋으냐 등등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하시는 분이 꽤 있으셨어요. 권역별 소개를 하는 게 좋겠다. 지난번 일본 영상처럼 우리나라 스키장도 간단하게 소개하는 것으로 촬영을 할까 합니다. 우리나라는 아시다시피 서울특별시하고요, 6개 광역시, 8개 도, 1개 특별자치시, 1개 특별자치도로 구성되고 있죠. 그런데 스키를 타는 곳은 당연히 광역시도는 없고요. 이게 13, 14 시즌에 대한민국 구석구석이라는 홍보 사이트 있잖아요. 거기서 소개하던 이미지인데요. 위치가 좀 잘못되어져 있어요. 여기 위치가 이 정도가 아닌데 되어져 있고요. 여기에는 스키장이 17곳이 표시되어져 있습니다. 예전에 문을 닫은 서울 리조트라든지 알프스 리조트를 포함하면은 19개였는데 이게 또 최근에 이렇게 문을 닫았죠. 안타까워요, 안타까워. 그래서 지금은 13개가 남았습니다. 아쉽죠? 이게 작용과 반작용이 있는 것처럼 긍정적인 면도 있어요. 통합 시즌권이 X3를 시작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런 식으로 X5로 여러 곳을 다닐 수 있는 선택지가 넓어졌고요. 이런 식으로 가면 나중에 X13 해가지고 <laughs> 전체를 다 탈 수 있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스키장 소개는 크게 강원도하고요, 강원도 외 지역 이렇게 나눠질 수가 있어요. 강원도가 대부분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도 강원도하고 나머지 지역을 나눠서, 물론 이제 강원도가 너무 많다 보니까 강원도에서 수도권 가까운 쪽은 수도권 설명할 때 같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지역은요, 강원도 그 외 지역입니다. 강원도 지역에 이거 여기는 다 설명을 해드렸죠. 근데 이거는 이따가 그 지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나머지 지역은 사실은 네 군데밖에 없어요. 예전에 수안보 그런 데 있었고요. 또 여기 베어스타운 이런 게 있었는데 다 문을 닫았기 때문에 네 군데밖에 없고요. 여기가 지산이고요. 여기가 곤지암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무주고요. 여기가 에덴밸리, 양산에 있는 에덴밸리죠. 우선 경기도 지역에 여기 지산하고 곤지암은 당연히 상대적으로 서울에서 가까우니까 서울에 사시는 분들, 또 아니면 수도권 사시는 분들이 당일치기로 많이 다녀오시는 곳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설지를 서로 경쟁을 해서 설지를 제설을 꾸준히 해요. 제설을 꾸준히 해서 설지를 좋게 유지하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편이에요. 물론 이제 혼잡도는 항상 붐비는 편이죠. 하지만 이게 상급자 코스로 갈수록 사람이 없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급이 되시는 분들을, 매니아층들은 여기서 별로 안 불편하게 즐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초급으로 처음에 스키 배우시는 분들은 아예 이런 강원도권 가셔가지고요. 여기 강원도권은 또 상대적으로 초급 지역이라든지 이런 데가 넓은 편이니까 이런 데를 즐기셔가지고 어느 정도 실력을 갖추시고 중급 정도 되시면 그 이상으로 오셔가지고 여기를 즐기시는 게 혼잡도를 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요, 남쪽 지방에는요 딱 두 곳밖에 없어요. 한 곳은 무주고요, 한 곳은 여기 양산입니다. 양산 에덴밸리, 제가 리뷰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코스가 많이 있는데 꽤 됐죠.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은데 한번 어떤 분이 사고로 거기서 상급자 코스에서 유명을 달리하신 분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상급자 코스라든지 이런 쪽을 안 열더라고요. 예, 코로나도 끝나고 했으니까 거기도 좀 열고 하면 좋을 텐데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앞으로도 어떻게 운영이 될지 모르겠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 제가 갔을 때 보니까 엄청납니다. <laughs> 혼잡도가 <laughs> 엄청나요. 엄청나. 그러니까 여기서 초급 정도 이제 기본기만 갖추시고 나머지 다 넘어오는 거예요. 올라오셔가지고 위쪽을 즐기시는 게 좋은 선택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무주 같은 경우는 스키장이 굉장히 넓잖아요. 넓고 다양한 코스가 존재하다 보니까 이 남도 지역에 사시는 분들, 특히나 여기까지도 무주 쪽으로 가시는 거예요. 무주 쪽으로. 그래서 또 무주가 또 만만치 않은 혼잡도를 보이죠. 또 특히나 무주 같은 경우는 덕유산 풍광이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등산객들이 곤도라 쪽에 엄청 몰려요. 그래서 스키하고 등산객하고 같이 곤도라 이용하다 보니까 그거 매우 불편해요. 매우 불편해. 그래서 이제 지난번 설명해 드린 것처럼 지도를 보면서 여기부터 설명하고요, 나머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강원도권에서 이 안쪽, 강원도 이쪽에 스키장들 다 소개해 드렸잖아요. 여기 하고요. 이게 이제 비발디가 여기 있죠. 비발디가 여기 있고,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여기에 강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 좀 내려가면은 여기에 오크밸리가 있어요.
무슨 소리냐면은 수도권에서 이 고속도로 타고 이렇게 넘어가면 여기로 가고 여기로 가고 이렇게 가면은 또 여기로 탁 내리고, 특히나 오크밸리 같은 경우는요, 서원주에 내리셔가지고 한 10분 정도밖에 안 돼요. 이게 또 고속도로가 많이 밀리기도 하는데 가끔씩. <laughs> 근데 물론 이제 가다가 여기서 내려가지고 곤지암 먼저 가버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조금 더 가가지고 오크밸리까지 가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동 편의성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이 세 군데 스키장 전체가. 그리고 여기는 또 내륙지방이에요. 완전히 우리나라로 보면 딱 가운데잖아요. 가운데 내륙지방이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추운 편이에요. 기온이 많이 낮은 편이다 보니까 여기 제설을 잘 해놓으면은 눈이 설질이 잘 유지가 돼요. 물론 이제 가끔씩 눈이 내리기도 하는데 엄청 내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게 가끔 내리기만 한 정도기 때문에 그래도 눈이 내리면은 자연설이 좀 덮이고 하면은 괜찮은 편이죠. 여기 오크밸리 보면은요, 오크밸리도 실제로 보시면은 오크밸리가 작은 스키장도 아니에요. 보면은 여기 리프트 타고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타실 수 있게, 이렇게 타실 수 있게, 지도로 볼까? 이렇게 보죠. 보면은 이런 데는 원래 이제 골프장이에요. 골프장. 골프장에다가 리프트를 걸어놨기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완만한 경사도예요. 오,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아. 초보자들이 처음 스키 신고 아무것도 안 배우고 올라가도 돼. <laughs> 물론 이제 그러면 안 되죠. 근데 그 정도로 완만한 곳이에요. 내려가지긴 해요. 딱 서 있으면은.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배우시기 되게 좋은 곳이죠. 그리고 또 이 리프트 한번 타고 올라가면 이쪽에서 이렇게도 내려가고 이렇게도 내려가고 이렇게도 내려가고 하는데 다 안 열어. 지난번에 다 안 열었어. 다 열었으면 좋겠어. 다 열어주세요. 제발요. 이제 코로나도 끝나고 했으니까 다 해줬으면 좋겠는데 계속해서 이거 문 닫는다고 그런 소문이 계속 있었었어요. 근데 원주시에서 안 된다, 이거 무조건 운영을 해야 된다, 해달라 해가지고 몇 년 더 하기로 했다고 하는데 그거 잘 모르겠어요. 많은 분들이 가셔가지고 좀 영업이 잘 되고 하면은 여기 운영사 측에서도 생각을 바꿀 수 있겠죠. 근데 운영사 입장에서는 여기 골프장 홀이 너무 좋아. 너무 좋다 보니까 이렇게 차라리 스키장 하지 말고 골프장 운영하는 게 낫다는 거죠. 그게 예전에는 눈이 많이 내리면은 겨울에 눈 치워야 되잖아요. 골프장 운영하려면은. 그런데 요즘은 그만큼 눈이 안 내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것 봐라, 그냥 눈 안 내리니까 그냥 골프장 운영해버릴까 막 그런 유혹을 운영사 측에서 갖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 하네 안 해나 그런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요번에는 이제 코로나도 완전히 끝났고 본격적인 시즌이니까 코스를 좀 많이 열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방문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면은요, 여기서 올라가면 바로 얼마 안 돼요. 보이시죠? 얼마 안 돼요. 근데 이게 가는 길이 없어. 가는 길이 되게 불편해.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가가지고 소노벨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비발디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비발디가 여기가 또 언덕이에요. 그래서 일로 언덕으로 넘어가야 되고요. 이쪽으로 진입하면 이렇게 한참 좀 꽤 돼요. 꽤 되는 곳에 넘어와서 들어와야 되고요. 들어오면은 비발디는 이렇게 한 군데 올라가 다 탈 수 있는 거예요.
여기는 뭐 비발디 설명을 워낙 많이 해드렸으니까 덧붙이는 설명을 하진 않고요. 여기 코스 좋습니다. 재즈 코스. 또 초보자 같은 경우는 여기도 마찬가지. 아까 오크밸리처럼 초보자들이 처음 배우기, 여기 또 특히나 무빙 리프트가 있어요. 굉장히 편해요. 초보자들한테는 여기 진짜 강추입니다. 강추. 이런 곳이 있고요. 또 콘도 또 어마어마하게 많죠. 또 요런 데 숙소들 많이 있어요. 이 안쪽으로도 숙소가 많이 있고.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면은 이 춘천 쪽으로, 이게 춘천이잖아요. 춘천을 쭉 내려오다 보면은 골프장이 있고, 여기 백양리역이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 셔틀이 다닐 거야 아마. 그래서 여기 내리셔가지고 이렇게 타고 셔틀 타고 올라가셔가지고 스키 타실 수가 있는데, 여기도 코스가 뭐 그냥 나쁘지 않아요. <laughs> 용평에 미니 골드라고 보실 수 있어. 용평의 미니 골드 느낌이 살짝 나. 여기 이제 꼬불꼬불 요것도 재밌고요. 여기도 양쪽으로 일로 내려가는 초보자 코스가 있고 이쪽으로 내려가는 초보자 코스가 있어요. 초보자들이 배우시기에는 딱 좋은 스키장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레퍼드 같은 경우는요, 여기 진짜 깜짝이에요. 여기 완전 깜짝이야 정도의 경사도를 가지고 있는 강력한 코스입니다. 가장 경사도가 센 곳 중에 한 곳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강원도 지역 세 군데 소개를 해드렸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요, 강원도 세 곳은 당일치기로도 충분히 다녀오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당일치기로 충분히 다녀오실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요, 출발을 해가지고 여기 지산이라든지 곤지암, 지산에서 곤지암 타고, 지산 타고 곤지암 넘어가서 하루 자고, 곤지암에서 타고 이쪽으로 넘어가가지고 비발디에서 하루 타고, 그 다음에 일로 넘어가가지고 강촌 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오는. 오크밸리 같은 경우는요, 가는 날 여기 한번 타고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방식으로 이동을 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동해서 한꺼번에 탑니다. 숙소는 아시다시피 이런데 지산이라든지 곤지암 같은 경우는 곤지암 앞에 여기 또 숙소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이 있고요. 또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 입구에 양평군이라든지 이런 데도 숙소 꽤 있고요. 그 다음에 춘천 같은 경우 춘천에 들어가서 숙소 하셔도 되고요. 여기도 숙소 굉장히 많죠. 그리고 엘리시안 강촌 같은 경우는요, 여기 강촌 유원지가 워낙 유명하잖아요. 이쪽 지역도 숙소가 또 꽤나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동하셔가지고 숙소, 글쎄요, 그 성수기에도 숙소에 불편함은 없어요. 아, 여기 코스 설명도 안 드렸네. 코스 설명 마저 하면은요, 지산 같은 경우는요, 지산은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죠. 이 코스 이렇게 만들어야 돼. 그냥 1, 2, 3, 4, 5, 6 안 헷갈리게 <laughs> 이렇게 되어져 있죠. 여기가 이제 초급자 코스고요. 여기는 항상 야간에도 보면은 줄 쫙 서 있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그 정도예요. 그런데 여기 리프트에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없어. 왜냐면 5번하고요, 6번하고 7번이 약간 중급자고요. 5번, 6번 같은 경우는 완전한 상급자다 보니까 여기 최고죠, 최고.
그래서 지산 같은 경우는요, 주차장도 넓고, 그다음 밑에 식당도 많고요. 여기도 이런 데 숙소도 꽤나 많이 있어요. 그리고 또 지산은 아시다시피 보강제사를 많이 하는 편이어가지고요, 설질이 꽤나 좋게 유지가 돼요. 곤지암의 경우는요, 곤지암에도 내려가 이렇게 쭉 들어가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곤지암의 경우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리프트가 두 개나 걸려 있어요. 정상까지 올라가는 거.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 초보자 코스, 여기도 또 굉장히 초보자 코스가 좋아요. 원래 주차장이죠. 주차장인데 눈 덮어가지고 여기 슬로프로 사용을 하고요. 여기 원래 휘슬이죠. 와이나 이름을 다 바꿔놨어. <laughs> 더 헷갈리게 되어졌어. 이게 자기네 무슨 브랜드 이름이죠. 제품 이름인 것 같기도 하고. 옛날에 이제 바람 이름이었는데, 여기 같은 경우 특히나 이쪽 게일 지역, 게일이 아니지, 지금 뭐 CNP네요. CNP. 여기 원래 게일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오, 만만한 코스가 아니에요. 이쪽 코스도 만만치 않고요. 이쪽 코스도 만만치 않고요. 여기 올라가가지고 여기서 쫙 보잖아요. 조망도 좋고요. 오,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아. 그런데다가 여기 같은 경우는 혼잡도 조정을 한다고 해가지고 입장하는 리프트권을 발권하고 안 하고 막 그런 걸 했었는데, 그렇게까지 혼잡하진 않는 것 같아요. 요즘은. 옛날에는, 옛날이요 하긴 하지만 요즘 같은 경우는 그렇게 혼잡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가시면 편하게 타실 수 있어요. 물론 이제 땡스키로 올라가시는 게 가장 좋긴 하죠. 가셔가지고 한 2시간 타시고 쏙 빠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좀 남쪽으로 내려볼까요? 남쪽으로 내려가면은 이게 우리 서울이잖아요. 서울이고요. 여기까지 내려오면 여기 양산이에요. 양산. 양산이 있고요. 양산의 위쪽에 에덴밸리가 있어요. 에덴밸리. 오, 이게 여기가 영남 알프스죠. 이렇게가 영남 알프스인데 이쪽에 꼭대기에 있어요. 꼭대기 스키장이. 여기에 오, 이게 풍력 발전기가 <laughs> 있어가지고 바람이 많이 분다는 소리죠. 분위기가 남달라. 여기도 보시면은요, 코스가 이런 식으로 머큐리라든지 비너스라든지 주피터 이런데, 새턴 뭐 이런 데가 막 다 이렇게 있잖아요. 특히나 머큐리 상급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쭉 내려오면. 근데 안 열어, 안 열어, 안 열어. 지금 우라노스 이거 하나랑요, 이쪽 주피터랑요, 이쪽을 여기도 굉장히 광장인데 다 안 하고 요만큼만 해가지고 열더라고요. 다 뿌려가지고 싹 다 열어준다면은 꽤나 좋은 스키장이에요. 꽤나 좋은 스키장. 그런데 아시다시피 남쪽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위도가 낮다 보니까, 그리고 또 눈이 많이 내리는 곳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눈을 만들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1월 말만 돼도, 거기 리프트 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1월 말만 돼도 이게 좀 많이 녹는 편이어가지고 불편하다, 관리하기 힘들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타신다면은 여기서 초보자만 열심히 연습하시고 초보자를 딱지를 띄었다. 그럼 바로 그냥 일로 가시는 거죠. 바로 조금만 올라가시면은 이렇게 쭉 올라가시면은 여기에 여기 거창이 있는데 여기로 올라가실 수 있어요. 여기 길이 있어요. 여기 길이 쑥 넘어가면은 여기에 또 이게 국립공원인데 국립공원에도 스키장을 예전에는 그랬어요. <laughs> 만들어놔서. 오, 설천봉에서 덕유산 정상이 여긴데 여기에 이렇게 딱 해가지고, 무주 스키장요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원래는 최초에는 여기만 있었어요. 여기만 있었는데 여기 활강 경기장 짓는다고 이걸 지으면서 이쪽에 무주 실크로드 최고죠, 최고. 우리나라 가장 긴 코스가 있고, 이게 원래 활강 경기하고 뭐 대회전 경기 하는 이게 경기 코스예요. 이게 보이시죠? 살짝 보이시잖아요. 이게 이 스피치라는 이제 코스가 예전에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식재가 다 돼가지고 나무가 다 잘 자라가지고 이 코스는 다 없어졌어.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 이쪽 코스 이렇게 여기 알레그로라든지 이런 코스들 있잖아요. 요게 가끔 열기도 하는데 요즘은 안 열어요. 예전에 제가 몇 번 타봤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위에 있는 설천봉 쪽으로 이쪽에 있는 이 코스들 있잖아요. 이 엄청납니다. 이거 진짜 엄청난 코스들이에요. 여기 리프트가 걸려가지고 요거 타고 요것만 탈 수가 있는데 이거 잘 운행 안 하는 걸로 기억이 나고요. <laughs> 여기까지 내려가죠. 여기 내려가도 요것만 타도 여기는 또 이제 상급자 코스 위주다 보니까 무주에 사람이 그렇게 많아도 여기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여기 리프트 뭐 밀리는 경우도 별로 없고요. 여기 막 재미를 보신다면 여기서만 타셔도 괜찮고요. 당연히 고도가 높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리프트 타고 넘어가잖아요. 여기 딱 넘어가서 여기 언덕이 있거든요. 언덕 탁 넘었으면은 이쪽으로 이게 다 조망이 돼요. 이쪽으로 조망이 되는데, 야, 무주 덕유산 설경은 옛날부터 엄청 유명했잖아요. 이게 덕유산은요, 이 보시면은요, 이 한번 볼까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딱 가운데 있어요. 가운데 있어가지고 서해에서 만들어지는 눈구름이 쭉 넘어가다가 눈 내릴 데가 없어요. 여기는 쭉 내려가다 여기 딱 걸리는 거예요. 여기 딱 걸리니까 여기다 눈을 뿌리는 거예요. 폭설을. 그래서 덕유산도요, 무주 스키장도요, 가끔씩 20cm, 30cm씩 막 폭설이 쏟아져요. 그리고 꾸준히 겨울에 눈이 내려요. 꾸준히 내리다 보니까 덕유산 설경이 어마어마해요. 사실은 이 설경 보러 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관광객들이 관광곤도라를 타고 설천봉으로 가서 설천봉에서 여기까지 이게 30분, 40분 정도 가면 될 거예요. 올라가면 덕유산 올라가서 여기 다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남덕유산이죠. 이쪽으로 쭉 해서 아래쪽으로 엄청난 곳이에요. 엄청난 곳. 등산으로도 굉장히 많이 가는 편인데, 스키장 올라가셔서 보신다면은요, 요 설경을, 어마어마한 설경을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무주는요, 다른 해외 스키장에 부럽지 않게 그런 풍광을 즐기실 수 있고요. 스키장 코스에 대한 재미는요, 또 여기 들어가면요, 만선 베이스인데, 만선 베이스 여기에 코스들이 아기자기하게 굉장히 많아요. 여기 이건 없어요. 이거는 없고요. 여기도 없어요. 여기도 원래 있었어요. 예전에 무주 오픈하고 얼마 안 됐을 때 요거 많이 탔어요. 이게 챌린지였던 것 같은데 이름이 굉장히 끝내주는 코스였는데 지금 이제 다 식재를 하고 펜스를 쳐놔가지고 아예 들어가 볼 수가 없고요. 원래 이쪽으로 이렇게 찾길이 있으니까 이쪽 코스도 운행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거 운행 안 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돼요. 또 이 프리 같은 경우는요, 보드는 못 들어가게 막 그렇게 제한을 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레이더스 상단부, 여기도 경사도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한데 이걸 열질 않아 가지고 제가 리뷰를 못했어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만약에 레이더스 상단부 열리면은 제보를 해주시면은 제가 당장 달려가 가지고 레이더스 상단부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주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무주를 간다면은, 서울에서 무주를 간다면요, 그냥 무주로 갈 수밖에 없죠. 가는 길에 탈 만한 스키장이 없고요. 그냥 아예 양산까지 내려가서 양산에서 하루 타고 바로 넘어오면서 이 정도에서 하루 자고 무주 앞에 가가지고 한 이틀 타고 이렇게 넘어오는 방법이 있겠죠. 그리고 무주 쪽에는 이쪽 구천동 특구에 여기 숙소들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어요. 여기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으니까 이쪽 숙소가 아니더라도 이쪽도 항상 숙소 전화해보면 다 방이 있어요. 있으니까 얼마든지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반적으로 안내해 드렸고요. 이 동선 같은 거라든지 계획을 짜실 때 뭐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되는 대로 아는 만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잉 하고 울어요.